자, 여러분이 매일 쓰고 계시는 스마트폰, 컴퓨터, 그 안에는요, 사실 수십억 개의 아주 작은 뇌가 들어있어요. 바로 컴퓨터 칩이죠. 근데 놀라운 건 이 작은 뇌들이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상 조각되는 겁니다. 오늘은 바로 이 원자 단위로 세상을 깎아내는 정말 경이로운 조각 기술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정밀함이냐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미국 의회 도서관에 있는 그 어마어마한 양의 글자 전부를 모래알 딱 하나에 새겨 넣는 거예요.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 근데 현대 칩 제조가 바로 이런 거의 상상에 가까운 정밀도를 필요로 합니다. 이건 그냥 생산이 아니에요. 나노미터 단위로 세상을 조각하는 거의 예술에 가까운 작업인 거죠. 실제로 최신 칩에 들어가는 회로의 폭, 이게 5나노미터 수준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작은 거냐면 머리카락 굵기 아시죠? 그거에 약 2만 분의 1 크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원자를 거의 하나씩 세어가면서 작업해야 하는 수준이라는 거죠. 대체 이런 말도 안 되는 미세한 조각을 어떻게 해내는 걸까요? 네, 이 불가능해 보이는 조각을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기술, 그게 바로 식각, 영어로는 etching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아주 작은 칼 같은 걸 쓰는 게 아니고요. 화학이랑 물리학의 힘을 빌려서 원자 단위로 깎아내는 거죠. 자, 지금부터 그 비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이 식각이라는 게 전체 과정에서 어디쯤에 있는 걸까요? 칩 만드는 과정은요, 여러 층으로 된 케이크를 만드는 거랑 비슷해요. 먼저 얇은 막을 싹 깔고요. 그 위에 빛에 반응하는 크림, 그러니까 감광액을 바릅니다. 그리고 회로도라는 틀을 대고 빛을 쫙 쬐어서 패턴을 남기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4단계, 바로 이 식각 단계에서 그 패턴대로 물질을 아주 정교하게 깎아내는 겁니다. 바로 여기가 진짜 조각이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순간인 거죠.
그럼 이 위대한 조각의 역사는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그 첫 번째 도구는요, 놀라울 정도로 단순했습니다. 그냥 강력한 화학용액에 푹 담가서 필요 없는 부분을 녹여버리는 거였어요.
이게 액체를 사용하니까 습식 식각, wet etching이라고 불리는데요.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스텐실판 대고 스프레이 페인트 뿌리는 거랑 똑같습니다. 보호막이 없는 부분만 화학 용액이 닿아서 녹아 없어지는 거죠. 어때요? 아주 간단하고 또 되게 효과적인 방법처럼 보이죠? 실제로 이 습식 식각은 장점이 정말 많았어요. 일단 비용이 싸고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으니까 속도도 엄청 빨랐죠. 그리고 무엇보다 선택비라는 게 아주 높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보호막은 전혀 건드리지 않고 우리가 제거하고 싶은 물질만 귀신같이 쏙쏙 골라서 녹여낸다는 뜻이에요. 와, 이 정도면 거의 완벽한 기술처럼 들리지 않나요?
하지만 이 완벽해 보였던 방법에는요, 아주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결함을 해결하려는 노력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 반도체 기술의 핵심으로 우리를 이끌게 되죠.
아니, 그렇게 장점이 많았는데 대체 왜 최첨단 칩 제조에서는 더 이상 쓰이지 않게 됐을까요? 그 결정적인 이유는 딱 하나, 바로 정밀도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문제는 바로 액체의 본성 그 자체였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액체는 방향을 가리지 않잖아요. 땅을 파면 아래로만 파이는 게 아니라 옆으로도 흙이 무너져 내리죠. 습식 식각도 똑같았어요. 아래로 파고드는 만큼 옆으로도 같이 파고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전문용어로 등방성이라고 하는데요. 바로 이 특징 때문에 보호막 아래까지 파고들어가는 undercut이라는 현상이 생겨버린 거예요. 결국 이게 나노미터 단위의 정밀한 회로를 그냥 다 망가뜨려버린 거죠.
자, 이 undercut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엔지니어들은 완전히 새로운 도구를 꺼내듭니다. 바로 플라즈마를 이용하는 건식 식각이죠.
플라즈마. 이름만 들으면 뭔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죠? 근데 사실 간단해요. 그냥 전기를 띤 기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전기를 띤 입자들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치 총알처럼 쏴보낼 수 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나노스케일의 끌이 생긴 셈이죠.
그래서 초창기 건식 식각은 순수하게 물리적인 방법이었어요. 이 이온들을 그냥 아주 미세한 모래알처럼 샌드블라스터처럼 쏴서 웨이퍼 표면의 원자를 말 그대로 때려내는 방식이었죠. 방향은 완벽하게 수직으로 undercut 문제는 해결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너무 무차별적이었던 거죠. 깎아내야 할 것뿐만 아니라 보호막까지 같이 깎아버린 겁니다. 아까 말했던 선택비가 정말 끔찍하게 나빴던 거예요.
그래서 엔지니어들은 이번엔 정반대의 방법을 시도해봅니다. 물리적인 충격은 싹 빼고 오로지 화학적으로 반응하는 가스만 사용해본 거죠. 그랬더니 이번엔 목표물만 정확하게 골라내니까 선택비는 완벽했어요. 하지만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체는 방향이 없잖아요. 사방으로 막 퍼져나가면서 결국 우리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 지긋지긋한 undercut 문제였죠.
자, 바로 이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크리스 맥이라는 분의 말을 빌리자면 높은 이방성, 그러니까 수직으로 깎는 걸 얻으면 선택비가 낮아지고 높은 선택비를 얻으면 이방성이 낮아진다. 우리에겐 완전히 새로운 메커니즘이 필요하다. 이거였죠. 그러니까 수직으로 정밀하게 깎자니 보호막까지 망가지고 보호막을 지키면서 깨끗하게 깎으려니 다시 undercut이 생기는 정말 진퇴양난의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기나긴 딜레마를 한 방에 해결할 그야말로 신의 한 수 같은 해법이 등장합니다. 물리적인 방식과 화학적인 방식을 아주 절묘하게 결합한 기술, 바로 반응성 이온 식각, 줄여서 RIE입니다. 이 RIE의 천재성은 바로 시너지에 있어요. 자, 잘 들어보세요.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 가스가 조각가 역할을 하고요. 수직으로 떨어지는 이온들은 물리적으로 때려 부수는 게 아니에요. 대신 트렌치 맨 바닥에서만 화학 반응이 일어나도록 딱 필요한 만큼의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옆면, 그러니까 층벽에서는 이 반응이 안 일어나고요. 그 결과가 바로 식각 기술의 성배라고 할 수 있는 이방성이면서 동시에 높은 선택비를 갖는 완벽한 조각 기술의 탄생이었습니다. 덕분에 우리는 왜곡 없이 아주 반듯한 수직 패턴을 정밀하면서도 깨끗하게 조각할 수 있게 된 거죠. 지금의 현대 전자공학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들은 바로 이 RIE라는 영웅이 깎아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기술은 계속 발전하니까요. 칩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3차원 구조로 진화하면서 이 강력한 RIE 기술조차도 한계에 부딪히기 시작했고 더 영리한 기법들이 필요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3D 구조처럼 아주 깊고 수직으로 곧은 구멍을 뚫어야 하는 새로운 과제가 생긴 거예요. 이때 엔지니어들이 또 한 번 정말 기발한 해법을 내놓습니다. 바로 보시공정이라는 건데요. 원래는 의외로 간단해요. 일단 반응성 가스로 짧고 빠르게 좀 파내고요. 그 다음엔 측벽을 포함한 전체 표면에 얇은 보호막을 싹 입힙니다. 그리고 다시 방향성 있는 이온으로 바닥에 있는 보호막만 딱 뚫어내요. 그리고 다시 파냅니다. 이 과정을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하는 거예요. 깎고, 보호하고, 뚫고, 다시 깎고. 자, 이제 우리는 말 그대로 원자 몇 개 너비의 회로를 조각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극한의 영역에 들어서니까 이온이 엉뚱한 곳으로 튕겨나가거나 너무 좁은 틈으로 가스가 제대로 들어가지 못하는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문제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엔지니어들의 이 원자 스케일 전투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는 거죠. 과연 다음 세대의 컴퓨터 칩은 또 어떤 놀라운 조각 기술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될까요?